풀키석 M8D 터치스크린 듀얼 채널 충전기, 3.5인치 플립 스크린, 65W 고속 충전기, 1에서 8S RC Lipo LiFe 배터리용, 1600W 50A, 120,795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풀키석 M8D 터치스크린 듀얼 채널 충전기, 3.5인치 플립 스크린, 65W 고속 충전기, 1에서 8S RC Lipo LiFe 배터리용, 1600W 50A, 120,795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풀키석 M8D 터치스크린 듀얼 채널 충전기, 3.5인치 플립 스크린, 65W 고속 충전기, 1에서 8S RC Lipo LiFe 배터리용, 1600W 50A, 120,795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풀키석 M8D 터치스크린 듀얼 채널 충전기, 3.5인치 플립 스크린, 65W 고속 충전기, 1에서 8S RC Lipo LiFe 배터리용, 1600W 50A, 120,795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